나 10시 10분에 갔어. 나 10시 10분에 갔어.
놀랍게도 이 반의 절반 이상이 성보입니다.
절반 이상이
절반 이상이라니.
절반이
모두가 성보야.
얘
아, 절반 이상 맞구나.
이게 어디야?
얘 아니 성보 남보다 잘 안.
어디?
문혁, 다현이는 영락.
얘 너 하나야?
또 누가 있지?
재원이 성보예요.
재현이 성보.
다 성보야. 남자 나.
너 빼고 다 성보야.
공학이 너 하나야.
야, 근데 성보가 이렇게 많아? 구함이 어떻게 아무도 없냐?
공학
구함이 요새
공학 최대 장점은 학교 건물이 영락이라는 없어요.
아니, 가깝다.
구함 최대 장점 문과는 편하다.
가깝다.
너는
문과는 안
한국 가깝다. 끝.
건물이
아까
성보로 그럼 유명해.
계단도 많고 복잡하고.
건엽이가 아까 전화 왔지?
난 아니야.
네.
성보 오케이. 자, 한번 잘해보자. 얘들아. 성보 우리 나 그동안 계속 해왔으니까. 뭐. 성보가 지금 외우고 있는 이 책 있잖아. 그 단어책. 그걸로 시험 보는 거야. 지금 잘 외우고 있으니까. 맞죠? 자, 일단은 135쪽 한번 펴주세요. 자, 지난번에 했던 거 잠깐, 잠깐 다시 하나만 더 추가합니다. 알았죠? 자, it that 강조구문 따라서 it that 강조구문.
It that 강조구문.
그래서 it하고 여기 is를 쓸지 was를 쓸지도 중요합니다.
네.
그 다음 여기다 뭐 쓰면 돼요? 얘들아?
네.
강조하고 싶은 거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에 that 쓰는데 이 that은 카멜레온이야. 수시 각각 변합니다.
네.
뒷문장이 불완전하면 관계대명사, 완전하면 관계부사로 바뀔 수 있는 거.
관계대명사. 관계
책 보세요. 134쪽 보세요. 134쪽에 2번 봐라. 2번 보면 It was Alice 보여? 134쪽이야. 134쪽. 맨 밑에 강조구문 2번 보세요. 자, 우리 민지랑 수진이도 잘 보세요. 거기 앨리스 보여? 앨리스 보이죠?
네.
그 다음에 그 뒷문장 완전 불완전. 불완전합니다. 주어가 없어. 그럼 뭐 쓴다? 관계 대명사 who로 바꾼 거야 지금. 일단 그 바로 밑에 in Spain 보이냐? 맞죠? 근데 in Spain 자체를 동그라미 쳐보시고 써놔. 쓰레기. 왜 쓰레기야?
전치사.
전치사가 있으니까 쓰레기잖아. 어? 그럼 뒷문장에 영향이 있어 없어?
없어요.
뒤에 주어 동사 목적 써보세요. 됐죠? 뒷문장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
그래서 where로 바뀔 수 있는 거야. 이해됐죠? 그런데 강조하지 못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뭐?
동사.
동사를 강조할 수가 없어. 여기 보세요. 내가 지난번에 누구 죽였니?
선우요.
네, killed 선우. 선우를 죽였죠? 어디서?
In
토요일에서 언제?
Yes.
어제 죽였는데 얘만 강조가 안 돼. 근데 내가 이렇게 했어. 나 선우를 진짜 죽였어. 미안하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여기 앞에 do나 does나 did, do does 쓰시면 강조해.
Do.
하면 여기 killed를 동사 원형으로 바꿔야 되는 거야.
네.
거기 1번 보세요. 강조구문 1번. 진아는 does work hard 해서 진아 선우야
진아는
네.
집중.
현우야, 읽어.
Tina does work hard. 그는 정말 열심히
정말 열심히 일한다 이런 뜻이, 알았죠? 그래서 동사를 강조하고 싶으면 앞에 do does를 쓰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그러면 애들이 가장 헷갈려하는 것 중에 하나. 선생님, 이 it하고 여기 있는 that 있죠?
네.
얘가 진주어 가주어면 어떡합니까? 혹은 it that 강조구문이면 어떡합니까? 요게 진짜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 거야?
해석.
해석 말고. 어, 해석도 좋아. 해석 어떻게 하냐면 나는 바로 선우다. 나는 바로 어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으면 뭐다? It that 강조구문이야. 근데 딱 보자마자 빡 튀어나오는 게 있어.
네.
얘 it that 강조구문 이유 빨리 얘기해보세요.
형용사나 명사.
여기가 형용사면 웬만하면 뭐다? 가주어입니다.
이기죠.
이해돼 안 돼? 여기가 명사면 웬만하면 뭐다?
응.
강조구문입니다. 100%는 아니야. 근데 거의 99%입니다. 알았죠? 책 봐봐. 이것은 앨리스, 앨리스 뭐야? 맨 밑에 이거 명사죠.
명사.
써라, 명사. 그럼 뭐야 이거? It 강조구문이겠지 뭐. 앨리스를 강조하는 거니까. 근데 앨리스 뒤에 강조할 수 있는 것도 뭐 있어?
The picture.
The picture.
그렇지. The pictures는 뭔데? 명사잖아.
명사.
이해돼 안 돼?
네.
바로 밑에 보세요. It was wise 별표. wise는 뭡니까? 현명한이라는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잖아. 형용사는 뭐 쓸 수? <clears throat> 형용사가 다 나오면 뭐다? 뭐다?
가주.
가주어.
가주어지. 그 다음에 집중. That she left early 있죠.
네.
네모. 를 it에다 갖다 넣어보세요. 자, 읽어 시작. That she left early was wise.
She left early was wise.
가주어.
말 돼, 안 돼?
돼요.
되잖아. 근데 that부터 pictures까지 네모. 이 자리에 넣어보세요. 시작.
That drew the picture was Alice.
That drew the picture was Alice. 약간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지, 그지? 야, 안 돼, 이거 안 돼. 알았죠? 자, 오른쪽 채점합니다. 1번에. 만약에 민지랑 수진이가 안 풀려 있으면 풀고 지금 들으세요. 알았죠? 풀고 들어라. 나 지금 분명히 얘기다. 풀고 들으세요. 자, 1번에 does, like, doing, afraid, repaired, painted, discussed, overlooking. 틀리신 분.
저 6번이요.
6번 잠깐 봅니다. If 동그라미, if 동그라미, if 동그라미 접속사 다음에 ing 쓸지 pp 쓸지는 진짜 문제 많이 풀어봤다. 이 문제 뭡니까? 대답.
해석.
아, 개소리 하고 있어. 씨. 이 문제 뭐야?
수동분도
수동.
분사구문 문제입니다. If 다음에 집중. 여기 봐라. Ing 쓸지 pp 쓸지를 고민하는 거는 뒤에 뭘 보라고 했어 일단?
주어.
주어 쳐다보라고 했어. 그 다음 여기 봐라. 뒤에 전치사 있으면 거의 대부분 답은 뭐다?
ing.
P, PP.
아, P P P P.
목적어 있으면 답은 ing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
ing.
얘 보고 이거 보면 끝이라고. 아따 저 새끼.
아.
6번 보세요. 뒤에 white 밑줄 목적어 있죠?
응.
목적어 있어 없어?
있어요.
아, 뭔 소리야.
아?
하얀 white가 어떻게 명사야.
아, 아니.
White 명사일 수도 있지만 명사 아니, 하얀색으로란 뜻도 됩니다. 알았죠? 그럼 봐봐. 자, 뒤에 this room 동그라미. 자, 이 방은 색칠하냐 되냐?
네.
돼요.
이런 painted가 되는 거죠. 되냐 안 되니? 됐죠? 뒤에 있는 주어 쳐다보신 거야. 또. 또. 그리고 7번 잘 봐. 7번. 애들이 이걸 잘 모르더라. 여기 잠깐 보세요. 야, 자, 요거 적을 준비. 1번. 적을 준비. 이렇게 되면 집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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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 보세요. 봐봐. 얘는 be동사 플러스 pp죠.
네.
이런 걸 뭐라고 해?
수동
그렇지. be동사 플러스 pp는 뭐라고 해? 이름을?
수동.
수동, 다시 수동 태라고 합니다.
대
알았냐? 여기 be는 무슨 뜻이야? 이다란 뜻이야. 알았죠? 그러면 자, 해석 시작. 논의
되어
되어다.
아니야. 얘는 논의, 논의. 아이고 씨. 자, 다시 PP는 수동태가 아니라 과거 분사입니다.
분사
이거를 모르는 놈들이 진짜 많더라고. 여기 잘 들어. 과거 분사는 형용사 역할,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다. 그럼 무조건 해석이 뭘로 끝나야 돼? 니은으로 끝나야 됩니다. 이해돼 안 돼? 그죠? 그럼 얘는 무슨 뜻이야? discussed는 논의,
네.
되는.
논의 된이란 뜻이야. 얘는 번역
번역
네.
된이란 뜻이고, 얘는
고쳐 진
고쳐지.
고쳐진이란 뜻이고, 얘는
계산된
계산된.
계산된이란 뜻입니다. 이해돼? 근데 이렇게 되면 계산 되다 이다니까.
아 계산되다
얘는
고쳐지다.
고쳐진
고쳐지다. 얘는
번역되다
번역되다.
이마까지 가. 너네 이제 큰일 났다. 이영이 니네 학교 선배다. 선배가 씨 맨날 늦고 야 타의 몸을 어우 씨 그렇게 하면 내가 너무 세게 때리는 거잖아.
폭행인데요, 폭행이건.
어 씨, 다 보이고 있어 어차피.
아, 죄송합니다.
때릴래?
늦게 일어나가지고.
맨날 늦게 일어나냐 이 새끼야.
특강 프린트.
어, 프린트 저기 있어.
자, 지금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죠? 여기 잠깐 보세요. 야, 어딨어? 너 성보 손 들어.
예.
주변을 돌아보세요. 돌아보세요, 빨리.
아니.
야, 넌 선배가 진짜 이런 모습 보일래? 얘들아 해봐, 빨리. 얘들아 잘 지내보자.
아니.
아, 근데 니네 진짜 모르겠지만 성보 있죠?
네.
이번 그 논외로 얘기할게. 성보에 되게 유명한 사람이 있어. 누가 유명할까? 선배 중에 성보고등학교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몰라?
성보 재학 중이야 출신이.
출신. 몰라?
설마 선생님.
아니, 뭔 소리야.
제일 유명하냐?
유명하진 않지.
유명하지, 새끼들아. 성보에 유명한 사람이 있어. 임요환이라고.
아.
스타크래프트 유명한 그 사람 성보 출신이야.
아.
근데 그 두 번째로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 이거 찍어도 괜찮을까? 니네 학교 이사장.
돈 개많아.
전국에서 현금이 가장 많은 사람이야. 현금.
현찰로 제.
어. 근데 그 성보가 약간 그게 있어. 그 역사와 유래가 있대.
예.
박물관도 있어요.
어?
박물관 있어요.
박물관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 좀 위에 뭐 그 선배들이 좀 많대. 나중에 네가 얘네들 만날 거 아니야. 진짜 만나다 어디서든 후배한테 잘 보여야 될 수도 있고, 지금 윤석열이 한동훈한테 하는 것처럼 너네도 잘 보여놔.
네, 예.
이 형 나중에 되게 훌륭한 저거 될 거야.
저희 이사장이 이병철한테 돈 빌려줬대요.
아, 진짜로?
역사쌤이 있어요.
자, 여기 보세요. 다시. 과거분사는 뭐다? 형용사다에.
네.
알았죠?
네.
그러면 자, 집중. 얘는 뭐냐? 수동태는. 얘 품사가 뭘까? 얘가 동사잖아.
네.
뭐.
그럼 얘는 동사야, 아니야?
아니.
아니, 얘는 동사지.
동사.
자, 집중 다시. 얘는 동사 맞고 얘는 동사가 아닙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동사에다가 to나 ing나 이렇게 붙이면 얘 동사 아니야. 이런 걸 준동사라고 합니다. 이해돼, 안 돼? 동사가 아니란 얘기야.
네.
오케이? 자, 얘 뜻.
계산.
계산된. 얘는 얘는 고쳐진.
계산되다. 고쳐진.
얘는
고쳐지다.
번역된.
번역되다.
번역되다. 논의된. 논의되다.
요거 두 개의 차이점을 알고 계셔야지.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그냥 과거 동사도 있죠? 맞아. 그러면 얘 과거 동사 뭐냐?
논의.
discussed. 똑같이 생겼죠?
네.
얘는?
Translate.
얘는?
Repair.
얘는? 그래서 PP랑 과거 동사랑 똑같이 생긴 게 문제야, 이게.
어? 다시 뭐라고? 얘는 과거 동사도 얘랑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얘는 뭐야? 동사죠, 품사가. 이해돼 안 돼? 얘는 형용사죠. 얘는 동사죠. 이 세 가지의 차이점을 구별하는 게 정말 큰 관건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거 문제 풀지 않았나? 아니, 이렇게 앞에 주어가 있고 콤마 콤마가 있다. 이 문제 진짜 유명한 문제야. 그리고 여기 봐. ing랑 pp가 이렇게 문제가 있어.
네.
오케이? 근데 이게 다 분사구문인 줄 알았던 거야, 애들이. 근데 알고 봤더니 이 pp가 분사구문이 아니라 과거 동사였습니다.
와.
왜냐면 얘가 주어니까.
음.
얘가 동사. 이 문제 형태가 정말 정말 많이 나옵니다. 알았냐? 자, 얘까지 2번 해서 적어주세요. 오케이?
네.
요거랑 구별해야 돼, 세 가지. 적어보세요. 이거 세 가지 구별하세요. 뜻도 적어라, 뜻도. 그거라. 왜 좀 정신 좀 차리자. 이 얘기 그만해. 어? 숙제는 했냐? 했다고?
했을
했을걸요, 뭐야. 너 뒤에 있니, 문제? 지금 뒤에 문제 있어? 뒤에 봐. 136쪽 있어?
136쪽이요?
어, 138이랑. 없지?
없는데. 아, 잠시만. 어, 없는데요.
136이랑 8 없어?
8은 있는데 6이 없는데.
아, 괜찮아. 이거 세 가지 구별하는 거 중요합니다. 존나 피곤해. 얘 안 피곤해? 어, 민지도 단골이네. 아.
너 성보 2장 아니었어?
어?
너 성보 2장 아니었어?
응?
이지망이었어.
왜 졸려? 하나도 안 졸린데?
근데 왜 붙였어?
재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왜 5시에 자면서 숙제를 하나도 안 하는 거야?
이게 오늘 모의고사 볼 때가 제일
내가 딱 4시에 자려고 딱 누웠거든?
아니야.
응. 애초에 왜 4시에 자는 거야?
아니, 4시에 딱 누웠는데 너무 잠이 안 오는 거야.
너는 그냥 자지 마.
됐죠? 그럼 책 봐봐. 거기 지금 보시면 자, 7번 봐라. 7번 보면 집중해 보세요. 거기 보면 discussed 있죠?
네.
얘는 동사야, 아니야?
아니에요.
에헤이, 모른다.
아, 모르.
과거 동사일 수도 있잖아. 거기다 쓰세요.
네.
과거 분사 혹은 과거 동사. 과거 분사 혹은 과거 동사. 이해되니 지금?
네.
그 다음 was discussed는 무조건 동사죠.
네.
됐죠? 근데 앞에 뭐가 있어? is가 있죠?
네.
네.
동사가 하나 있으니까 discussed라는 과거 분사만 되는 거야. 오케이?
네.
선우 지금 집중이 안 되네.
아니,
오늘 좀 뭐가 있어?
잠시만.
선우야, 집중하고 있죠?
네, 네.
계속 막 너무 불안해 보이는데 막. 됐죠? 또 몇 번? 몇 번? 자, 9번에 was 삭제해야 된다. was. 아니 which를 넣든가. 10번에 was 삭제. 아니 which, who를 넣든가. 얘 주격 플러스 be동사만 생각되는 거야. 알았죠? 11번에 come, was, that이나 who. 자, 질문. 없냐?
11번.
11번 보세요. Did 동그라미 앞에 강조 뒤에는 동사 원형 써야 됩니다.
어.
또. 자, 14번. 자, 우리 현우가 해보세요. 시작.
It was the closet
안 돼. It was in the closet 가야 된다니까.
in the
That.
that Mary was hiding.
오케이. 선우, that 대신에 뭘로 바꾸시니?
이드 홀, 아니, 그 위치.
자, 건엽이 뭘로 바꾸시니?
그,
선우야. 선우야.
예.
뒷문장 완전 불완전.
아, 완전.
그리고 in the closet은 쓰레기라 그랬죠?
네,
그러면 뒷문장에 영향 안 미친다고. 알았죠? 알았냐?
네.
재빈이 15번.
이게 아니 이거 the doctor 야.
The doctor야. the는 아니고 너 무슨 스페인 사람이냐?
아, 그러니까 the doctor does try to help.
어. 왜 does야?
아, did try to help.
Did try지, 이 새끼야. 과거인데. 너는 임마 네 선배 하는 거 잘 봐. 희건이 15번, 16번.
예.
희건이 16번. 야, 숙제 때문에.
안 한 것 같은데요.
잠깐. 니 몇 대 맞기로 했냐? 숙제 안 하면.
그런 말 안 했는데 두 대만 맞겠습니다.
이마 까. 안 돼.
예?
알았어, 두 대.
와.
핸드폰 내놔. 개새끼 아주 그냥 숙제 안 하는 게 아주 그냥 습관이야. 일주일간 압수.
예? 저 되게 잘하잖아요.
빨리 내놔. 빨리 해야.
이따 하고 갈게요.
자, 그 다음. 아니, 그냥 네가 해봐 그냥. 얘를 강조해봐. Bill's enthusiasm and devotion을 강조해봐. 존나 어렵지 않아. 재민이.
It is.
It was, that was.
It was Billy's
Enthusiasm and
and that devotion that his
devotion that 아니야. That moved 그냥 그대로 쓴 거야.
moved.
야, 너 숙제 안 했냐? 근데 왜 그래?
했는데
건우 17번.
잘 모르겠어요.
왜? 동사 강조 어떻게 하라 그랬어? 어? 너 그거 하나도 안 풀었냐? 동사 강조 어떻게, 야, 동사 강조 어떻게 하라 그랬어? 이 앞에 do does did 쓰라 했잖아.
I do remember.
그래, 그렇게 하는 거잖아. 건우 18번. 그래.
네?
아, I를 강조하라고.
어떻게 해요?
에이? 여기다 I 쓰면 되잖아. 몇 번 얘기해 이거. 너 복습도 안 했지?
아, 아니요.
아니, 이거 어려운 거 아닌데? 해봐. 야, 저기 희건이 형도 하는 거야. 왜 그래? 희건이가 해봐 그러면.
It is
It was라고 과거니까. 아, 존나 답답하네 진짜. 씨.
it was I that
That. 그대로 해 나머지.
met her to do volunteer.
아씨, 이게 어려운. 야, 너 다시 해봐 건우.
It was I met.
I that. It that 강조문이니까. It was I that.
I that
나머지
met her to do volunteer yesterday.
그렇게 하면 되잖아.
아, 네.
오케이? 자, 집중 집중. Yesterday 강조해서 써보세요. 18번. 아, 얘 좀 어렵나? 내가 너무 쉽게 생각해.
자, 승호 yesterday 강조해서 시작.
It was yesterday that I met her to do
너무 잘했습니다. 그럼 that 대신에 뭘로 바꿀 수 있니, 승호야?
When.
그렇지. when을 바꿔보세요. 됐죠? 자, volunteer를 강조해서 volunteer work를 강조해서 써보세요. 누구 시킬지 알 거야 아마. 집중해서 쓰세요. 자, 윤서 시작.
모르겠어요.
어? 아, 내가 지금 너무 쉽게 생각했나? 윤서야, volunteer work를 강조하는 거야. 자, 여기 봐라. 이거 흘렸네. 아, 내가 너무 쉽게 생각했나? 자, 봐봐. 따라서 it that 강조구문.
이때 강조문.
그러면 it is를 쓰거나 it was를 쓰고, 어? 뒤에 that을 쓰는 거야.
네.
강조하고 싶은 거 여기다 넣으면 돼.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 얘들아? 너네들도 같이 따라해보세요. 봐봐. 그 18번 봐봐.
네.
자, I를 강조하면 일단 요거 이렇게 it was 빈칸 that이잖아. 여기다 강조하고 싶은 거 넣으면 돼. 알았죠? 준비 시작. It was I that met her to do.
It was
이렇게 하면 되고 나머지 쭉. 자, her 강조해 봅시다. 시작. It was her that I met to do.
I met to
이렇게 하면 되거든. 그 다음에 volunteer work를 강조해 보겠습니다. 시작. It was volunteer work that I met her to do yesterday.
It was volunteer
Yesterday.
Yesterday 강조해 볼게요. 시작.
It was yesterday
That I met her to do volunteer.
윤서 이해됐어? 그러면 19번 보세요. 아, 19번 말고. 자, 15번 보세요. 아프리카 강조해봐. 윤서 준비 시작. 15번. 윤서야. 15번에 뒤에 아프리카 있잖아. 이걸 it was 하고 나머지 넣으면 돼. 시작.
It was in Africa that the doctor
가 that the doctor 계속 읽어.
did try to help patient.
Patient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오케이. 근데 in Africa는 쓰레기죠. 그럼 that 대신에 뭘, 야, 써봐 한번. It was in Africa.
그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It was in Africa that이죠?
네.
뒷문장 완전 불완전.
완전.
완전.
왜냐하면 in Africa, 선생님 봐라 이제. 자, 집중. In Africa는 전치사 부사 쓰레기야. 그럼 in Africa 여기다 썼죠?
네.
그럼 뒤에 문장에 영향이 있어 없어?
없어요.
내가 아까 얘기했죠? 우리 지난 시간에 얘기했다. I love 선우
네.
yesterday in the toilet. 됐죠?
뭐 이상한데요.
봐봐. 어?
시체성
왜?
아니요.
나는 선우와 어제 toilet에서 사랑을 했다. 뭐 이게 뭐야?
아, 지난번에 죽였거든.
시체를 좋아하세요?
아씨, 가만히 있어. 그럼 여기 얘 뭐야? 주어.
주어.
나봐라. 얘는
동사.
동사.
얘는
목적어.
목적어.
얘는 부사.
그냥 부사.
어제라는 부사다. 얘는 전치사, 그죠?
전치사.
자, 얘 앞으로 빠지면 문장 완전 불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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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빠지면 완전 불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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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대답. 얘 빠지면 문장 완전 불완전.
완전.
얘는?
얘도 완전.
그쵸? 그래서 in Africa가 없어도 뒷문장 완전 불완전.
완전.
완전하니까 윤서야, it was in Africa that 있죠? that을 뭘로 바꿀 수 있다고?
왜요?
Where로 바꿀 수 있는 거야. 너무 잘한다. 그쵸? 자, 건우. 닥터를 강조해보세요. 시작.
It was the doctor that I tried to meet.
I가 어딨어?
Oh, I that tried to help him in
그렇지. 그러면 여기 that은 뭘로 바꿀 수 있니?
who.
Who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야, 이제 잘하네. 야, 이거 어렵냐? 자, 19번. My mother thinks that I didn't study for the test, but I did study. 넘겨. 자, 1번에 4번 틀리신 분. 4번 틀리신 분. 없어? 넘겨. 자, 잠깐만 쉬었다 합시다. 잠깐만 쉬었다.